기억 저편에서 들리는 그리운 목소리, 미소 띤 입술들.
안녕하세요. 가요제전략연구실 강사 김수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가요제훈련 중급 2회차 영상입니다. 여기까지 오신다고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더 도움되는 영상 고민 많이 해서 올리겠습니다. 지난 회차에서 가요제 곡선정과 목관리에 대한 노하우로 중급을 시작해 보았는데요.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예선전의 노하우가 시작됩니다. 가요제를 처음 나가시는 분들도 아, 이 정도면 나도 해볼 수 있겠다란 어렵지 않은 전략을 공유해 드릴게요. 어렵진 않지만 팩트일 겁니다. 2회차 영상에는 예선 준비 과정과 전략 하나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빠바밤! 네, 예선은 준비할 것이 많습니다. 노래를 정했으면 연습도 해야 되고요. 목 관리도 해야 되고요. 의상도 신경 써야 됩니다. 노래는 음정 박자는 완벽하게 익히셔야 되고요. 키는 발음이나 얼굴 표정이 너무 구겨지는 키는 피해 주시고 너무 오버하지 않은 선에서 정하시면 좋겠습니다. 키가 뭔지 모르시겠으면 일단은 노래방으로 가셔서 선택하신 노래로 원키로 한번 불러보세요. 불편한 느낌이 있거나 너무 높거나 너무 낮아서 부르기 어렵다면 리모컨에 음정이란 버튼 있잖아요. 그 버튼을 이용해서 하나씩 낮추거나 올리면서 다시 한 번씩 불러보시면서 정하시면 됩니다. 음정 버튼을 누르시면 키가 화면 상단에 나와요. 그걸 적어두시고 예를 들어서 C 마이너였으면 예선 때 운영위원에게 반드시 곡 제목과 키가 C 마이너입니다 라고 알려주셔야 합니다. 목 관리도 잊지 마시고 의상도 가수들의 영상을 보시거나 제가 말씀드린 식의 의상으로 최대한 격식 있는 의상으로 미리 잘 갖춰주세요. 그럼 이제부터는 전략을 짜야겠죠? 네, 제가 처음부터 바로 써먹기 좋은 전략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예선전은 일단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보통 딱 12분 정도 내외를 뽑아요. 심사위원의 입장으로 봤을 때 그 12분을 어떻게 뽑게 될까요? 노래를 잘해서, 분위기를 잘 띄워서 다 정답입니다. 제가 생각한 결론은 눈에 띄는 사람들을 체크했다가 뽑게 되는 겁니다.
우선은 사람들이 많으니 한 사람 한 사람의 노래를 모두 2절까지 다 들어줄 수는 없어요. 그럼 일주일 동안 들어야 되겠죠? 그런데 단 몇 시간 만에 수십 명에서 수백 명의 노래를 모두 듣기 위해선 1절은 고사하고 한 소절, 한 구절, 심할 때는 한 단어 정도로 예선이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심사위원 입장에선 이거다, 이 사람이다 라고 딱 기억에 각인될 전략. 네, 이름 그대로 이거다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짜잔! 네, 1번 기억에 남을 멘트 준비, 2번 반주는 하이라이트부터, 3번 눈빛으로 레이저 발사입니다. 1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노래하기 전에 멘트입니다. 네, 예선 현장에서 본인의 차례가 되기까지 수십 분에서 어떨 때는 10시간 가까이 대기를 해야 됩니다. 네, 굉장히 체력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참가자가 많다는 얘기죠. 계속되는 기다림 속에서 잘하는 사람들의 노래가 계속 들리다 보면 긴장감이 극도로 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본인의 차례가 다가오면 심장이 요동치면서 폭발할 것처럼 긴장감이 최고조가 됩니다. 네, 드디어 시청자님의 차례가 올 겁니다. 이제 이름이 호명이 되고 강당과 같은 현장 대기석에서 일어나서 무대로 이동하였습니다. 심장이 쿵쾅쿵쾅합니다. 그때 사회자가 말합니다. 인사와 함께 노래 시작하시면 됩니다. 하며 정해진 건가 싶을 정도로 보통 이렇게 멘트를 많이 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땡땡번 땡땡땡입니다. 부를 곡은 땡땡땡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도 나름 카리스마 넘치는 저음의 목소리로 이렇게 인사 멘트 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네, 제가 초보일 때는요, 운이 좋아서 본선에 진출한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저는 성장의 단계라 입상은 하지 못했지만 그때 대상을 수상한 사람이 계속 기억이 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대상을 받은 그분과 노래 실력만으론 비등비등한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대상을 받으신 그분의 특별한 점이 무엇이었을까 기억을 더듬어 봤더니 예선에서 했던 멘트가 먼저 떠오르더군요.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땡땡번입니다. 네, 저는 이 지역에서 태어나 낙동강의 물을 먹고 자랐습니다. 저의 꿈은 이 가요제를 통해서 가수가 되는 것이며 내년엔 이 무대를 참가자가 아닌 본 가요제의 대상 출신인 초대 가수 홍길동으로 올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제 이름 홍길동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 부를 곡은 땡땡땡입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길게 하면 심사위원께서는 오히려 싫어합니다. 네, 그런데 연습이 안 되어 있어서 말을 더듬거리거나 어버버 할 거면 차라리 카리스마 있는 저음으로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1번 홍일동입니다. 부를 곡은 서울의 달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형태의 멘트를 하세요. 그럼 조금 더 어필해보고 싶으시다면 멘트도 노래처럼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너무 요란하지 않게 앞에 가요제 명만 넣어줘도 훨씬 무게가 있는 멘트가 됩니다. 그리고 몇 번 도전했다면 그 부분도 꼭 어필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땡땡 가요제 예선 참가자 100번, 네, 영구땡입니다. 이번 영구가요제에 참가하기 위해서 3년을 연습했습니다. 부를 곡은 영구야 잘가라입니다. 이번엔 반드시 본선 진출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한번 다시 생각해 볼까요? 어떠신가요? 제가 만약 심사위원이라면 이 정도만 해줘도 노래를 그렇게 못하지만 않으신다면 합격시켜 주고 싶네요. 네, 이거다 전략의 두 번째인 반주는 하이라이트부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선 대기자들이 많을 경우에 대기 시간은 점점 늘어나면서 대기자들은 지쳐만 갑니다. 반대로 심사위원도 많이 지쳐 있으실 겁니다. 네, 1분이라도 빨리 끝내고 퇴근하기 위해선 진행을 빠르게 하는 방법밖에 없으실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한 소절 부르고 종료, 한 단어 부르고 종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와중에 간주 시작부터 듣고 있으면 조금 더 지루해지겠죠? 보통 간주가 1분 정도 흐르고 노래를 시작해야 하니 예선자가 많은 큰 가요제에선 한 소절 5초 정도 부르고 수고하셨습니다가 바로 나와버립니다. 예선자의 입장에선 벌써? 이렇게 끝? 억울해 라고 할 수 있으나 심사위원의 입장에서는 이미 간주까지 합쳐서 1분 5초라는 시간을 줬습니다. 그 시간을 필요도 없는 간주로 흘려버린 꼴이 되어버린 거죠. 물론 1절 모두 들어주는 곳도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반주를 준비를 해야 될까요? 네, 바로 반주 길이를 편집해버리면 됩니다. 내가 선정한 곡의 가장 분위기 고조가 되는 부분부터 노래의 하이라이트 부분만 남긴 채로 필요 없는 부분은 커팅해버리세요. 이렇게 해버리면 내가 들려줄 수 있는 최고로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심사위원 앞에서 바로 부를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내가 선정한 곡에서 최고로 좋다 생각하는 구절만 심사위원께 들려드렸으니 혹시라도 탈락하더라도 그렇게까지 크게 후회는 없을 것입니다. 반주 파일 자르는 방법은 요즘 모바일 업로드 가능하니까요. 유튜브나 인터넷에 음악 편집 자르기를 검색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번엔 세 번째, 눈빛으로 레이저 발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선 무대에서 노래를 해보면 심사위원과 대기석까지 포함하면 수십 명에서 수백 명이 동시에 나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심장이 쫄깃쫄깃해집니다. 기가 빨려 나간다고 하죠. 네, 이러한 상황에서도 실시간으로 몸에 힘이 없어지는 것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물론 저도 경험했던 일입니다. 하지만 긴장되고 떨어질까 겁이 난다고 의기소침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몸을 숨기기 위해서 풀숲에 머리만 넣는 강아지처럼, 무서운 것이 있으면 눈만 가리는 여자친구처럼 내 눈에만 안 보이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 두 가지의 정도를 추천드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관객석 쪽으로 비춰지는 조명을 바라보십시오. 조명이 밝아서 주변이 보이지 않아서 조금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 방법이 익숙해진다면 도전해볼 두 번째 방법은 심사위원을 포함해서 관객들 중에서 어느 한두 곳 정도만 번갈아서 응시를 하십시오. 네, 이렇게 쳐다보시는 겁니다. 네, 너무 빨리 쳐다보시는 건 아니죠. 천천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눈이 마주쳐서 눈싸움이 시작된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다른 곳으로 이렇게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나를 보는 것 같긴 한데 뭔가 애매한 곳을 노려보는 것이 바로 기술입니다. 눈빛으로 다 잡아먹어 버리세요. 네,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심사위원의 기억에 각인시키기 위해서 공유해드린 예선 전략, 이거다 전략이고요. 첫 번째로 예선 시작전 멘트, 꼭 노래 연습할 때 멘트도 함께 연습을 하셔서 능청스럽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하시고요. 두 번째, 반주는 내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는 하이라이트 부분부터 하셔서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눈빛으로 레이저를 쏴서 스타성 있는 모습까지 보여주셔서 꼭 심사위원의 뇌리에 각인돼서 예선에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네, 끝으로 마술을 어설프게 배워서 대중에게 보여주면 트릭이 걸려서 웃음거리가 되듯이, 네, 노래만 연습하면 안 되고 이런 스킬과 함께 무대를 연습하셔서 간단하지만 해보면 간단하지 않은 이러한 무대 연출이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연습을 하시고 써먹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예선 준비에 필요한 사항과 예선 전략에 대한 노하우를 공유드렸습니다. 가요제 훈련 중급 3회차 영상에서는 이렇게 하면 예선 망한다를 통해서 주의할 점을 공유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가요제 예선하기 전에 선곡 분석 요청은 인스타 DM을 통해서 해주시면 분석해서 최대한 예선 진행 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 계정은 가요제 정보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며 URL을 아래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팔로우하시면 보기 편해지십니다. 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